네, 안녕하세요. 코인머스크입니다. 자, 많이들 기다리셨을 건데 상승할 명분을 가진 호재가 등장을 했습니다. 영상 시청하기 앞서서 빠르게 보시고 매매를 하셔야 조금이라도 더 좋은 가격대에서 매매를 할 수 있겠죠. 이 매수매도 신호를 실시간으로 보면서 정보 공유를 받고 싶다라고 하시면 댓글 하단에 링크를 클릭하셔서 성함과 링크를 남겨주시면 저희 정보공유방에 초대해드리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해주시고요. 지금부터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제 비트코인은 화폐가 아니다. 이제 on-chain 데이터가 폭락을 예측했다 라고 이천이십 년도 구월에 기사가 뜨고 나서 천만 원에서 팔천만 원까지 갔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에프오엠씨 관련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발표 전후 상황 간단하게 정리해본다 라고 하면 발표 전에 애매한 호재거리 나오더니 하락 나오고 악재건 줄줄 나오더니 반등이 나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라고 하면 애매한 호재는 선방향이 되고 악재는 실시간입니다. 그러니까 찌라시의 주포가 살짝 불쏘시개 던지면 이 불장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악재 뉴스에 슬쩍 내던지면 개인들은 패닉이 오고 그 후에 회복이 느리면 개인들은 불안한 심리에 던지는 물량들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이유 있는 손실은 바닥이 없고요. 이러한 지지부진한 차트에서 바닥을 찾고 어중간한 호재 찾고 손실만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건데요. 반등이 시원하게 나오면서 수익을 보시려면 정확한 호재가 뭔지 아셔야 되고요. 지금 장에서는 어중간한 매수보다는 다음 불장을 대비해서 가지고 있는 코인들 비중 관리 대응을 하셔야 되고요. 현재 시점으로 봤을 때는 자리를 잘 만들어준 종목으로 진입을 하는 것이 유리한 시장인 만큼 어느 정도 수급도 확인되면서 하방이 크게 열려있지 않은 종목으로 가지고 왔고요. 자, 첫 번째 종목 같은 경우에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일명 스튼크라고 불리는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현재 바닥에서 어느 정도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는 데다가 거래량도 다소 유입되는 상황인 만큼 현재가 부근에서 매수를 해서 이 구십팔 원 부근에서 매도 고려하시면 단기 수익은 챙겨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두 번째는 이오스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닥 구간에서 현재 수급이 계속 유입되고 있는 종목입니다. 나름 에너지 응축 중에 있다라고 보여지는데요. 현재 symmetrical triangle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어서 빠른 시일 내로 방향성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이 듭니다. 이제 거래량하고 divergence도 볼 수가 있는데요. 저점은 조금씩 높여지고 있는 만큼 현재가 사천 원 구간에서 매수 후에 사천오백 원 부근까지 노려봐도 되지 않을까 싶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추천 좀 안내해드리고요. 댓글에 남겨놓은 공유방에서도 함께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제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